안녕하세요. 은실네 작은 행복입니다. 오늘은 다리 인형 몸통 만들기 중에서 퀼트 인형이나 컨츄리 인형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본적인 다리 연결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패턴을 보시면 상체 아래와 다리 윗부분이 이렇게 일자형으로 된 패턴을 상체 아래에 다리를 연결하는 방법이에요. 창구멍은 상체 아래 전부가 되고요. 다리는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원단을 식사 방향으로 두시고 패턴을 그리고 완성선을 따라 박은 다음 시접 남기고 자르셔서 뒤집고 솜을 넣으세요. 위에 링크에 둔 몸통 만드는 영상을 참고하셔서 솜을 넣은 몸통을 준비하시고요. 이번 영상은 다리와 상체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할게요. 지난번 조인트 연결로 만드는 방법은 인형을 세울 때 용이하고요. 이렇게 만들면 자연스럽게 앉혀놓기에 용이해요. 조인트 연결 인형도 앉혀놓을 수 있기는 한데 앉혀놓았을 때 다리가 벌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앉혀놓는 인형의 경우에는 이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앉혀놓을 수 있는 인형이 되기 위해서는 다리 연결 시 솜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 다리 같은 경우 솜을 넣으실 때 무릎 위까지는 솜을 아주 딱딱할 정도로 넣으시고요. 허벅지 쪽은 조금 물렁하게 넣으시고 제일 위 완성선 아래에 엄지손톱 길이만큼은 솜을 채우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양쪽 다 솜의 양이 비슷하도록 그렇게 맞추셔서 준비해 주세요. 상체 같은 경우도 처음에 솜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다리를 달아둔 다음에 더 넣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다리는 나란하게 두시고요. 상체는 목 부분이 아래로 창구멍 쪽이 위로 향하도록 두고 다리를 연결할 거예요. 다리의 바느질선이 중앙에 오도록 반을 접으시고 다리 한쪽 끝과 몸통 끝을 맞추셔서 시침핀으로 고정하세요. 다리 완성선이랑 몸통 완성선이랑 맞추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끝부분을 맞추고 다리 완성선과 몸통 완성선을 맞추셔서 시침해 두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발 모양이 같은 방향인지 확인하세요. 간혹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달다 보면 발 모양 방향이 바뀌는 그런 불상사가 생겨요. 시침해 준 이 부분을 따라서 홈질로 연결해 줍니다. 처음은 되돌아박음 해주시고요.
끝까지 홈질한 다음 되돌아 박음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달아야 되는데 달기 전에 몸통 쪽에 솜을 좀 더 채워 넣어 주세요. 너무 딱딱하게 많이 넣지는 마세요. 다리 연결할 때 힘들어져요. 배꼽 아래 부분은 조금 덜 넣는다는 느낌으로 넣으세요. 솜을 넣고 이 부분을 시접을 꺾어 넣으시고 완성선을 시침핀으로 고정한 다음 감침질로 연결해 주세요. 창구멍을 막아주는 거예요. 완성선을 따라서 감침질로 연결해 주세요. 요렇게 연결하시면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앉혀 놓았을 때 앉을 수 있도록. 만약 다리 끝에 솜을 끝까지 넣고 몸통에도 솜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 부분을 접을 수가 없어 앉혀 놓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솜을 너무 끝까지 넣지 마시고 엄지 손톱 정도 길이는 솜을 넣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간혹 인형 컨셉에 따라서 아래위 모두 솜을 많이 넣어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앉혀 놓을 수 있는 다리 인형 몸통은 이렇게 만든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팔과 얼굴 연결하는 방법은 위에 올려둔 영상을 참고하셔서 만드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만약 이 방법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몸통 창구멍을 완성선을 따라 홈질해서 막아준 다음 몸통 완성선 위에 다리를 올려 완성선을 따라 연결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시접 부분은 속바지로 가려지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